연결했으니까 이제 켰어.
음, 음,
룰 싸움이냐고 화면 이만큼 키웠어.
음.
다 안 키우고.
네, 잘했네.
응. 여기.
네. 이걸로 해요, 이걸로 해요.
아무거나 돼. 룰상 뭐 망치 방향은 상관이 없어.
네.
그러면 룰도 써놨으니까
음.
3전 2승제로 한번 해볼까?
네.
이게 이 마우스랑 가까운 쪽이 반이고요. 먼 쪽이 여기 저예요. 그러면 일단 처음에는 오래 걸릴까봐 판을 미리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그 선을 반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잠깐 마이크 테스트 한 번만 보고, 이거 마이크 테스트가 안 되면은 이거 망한 기획이거든.
음,
그래서 한 번만 들어보고, 한 번만 들어보자, 마이크.
음,
오케이, 오케이, 들려. 그러면 먼저 굴려. 룰은 여기 봤지?
음. 할게요. 시원하게 돌립니다.
한 바퀴는 돌려야 돼.
차, 흰색, 탁,
하얀색. 흰색, 흰색. 잘했네.
으,
그럼 이제 나 해야겠다. 이쪽으로 해도 되지.
음, 눈 거기가 가깝다.
아무 색깔이나.
어, 해요.
응. 그럼 나도 대칭해야지.
어, 대칭 크로미.
응.
내 차례예요. 자, 아무 색깔.
응. 근데 이거 우리, 오, 두 개 깨졌다. 근데 우리 이거 스킵 안 나오면 기획 실패한 거 아니?
아, 세 판 중엔 나오겠지.
응. 오, 한 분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펭귄 방금 시작했습니다. 하얀색 떴어요. 떴으니까 여기
어,
굴려. 파란색.
파랑.
오, 근처 얼음 좀 흔들린 것 같은데. 이제 저 해야죠. 아니, 잠깐. 한 바퀴 돌려야 돼.
어, 잘 돌아가네?
한 바퀴 돌려야 돼. 이게 잘 안 돌아가. 한 바퀴는 굴려야 돼요.
흰색.
하얀색. 이게 안 돌아가가지고 한 바퀴는 굴리고 하기로 했거든요. 어? 이거 시청자분들께 덕담 발사 혹은 덕담 발사를 해야 이 스킵이 인정이 돼.
차례 건너뛰기.
그런 룰이야. 아니, 덕담을 안 할 거면은 이걸 다시 굴려야 돼.
네, 덕담 시작합니다.
응, 아무 덕담이나 하나.
이제 다음 주에 대선이 시작하는데 다들 응원하는 후보 선거 잘해서 대통령으로 잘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오, 선거 얘기 잘못하면 불타는데 선 잘 지켰네.
야, 네, 중립이지요.
<laughs> 응, 좋아, 인정해줄게. 참고로 얘기하는 게 덕담 같지 않으면은 옆에서 푸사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덕담 같으니까 넘어갈게요.
저 아무거나네요. 그럼 여기?
오, <laughs>
오케이. 빠르게 했거든요.
누가 그렇게 많이 넘기래.
넘겼어. 뭐야?
아무 색깔?
오케이.
어!
<laughs> 일단 제가 1승이요.
와,
이 상태로 판 다시 깔게요. 조금은 유지된다. 유지 안 된다. 전혀. 처음에 내가 깔았었으니까 이번엔 오빠가 까는 게 맞는 것 같아.
와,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짝퉁 아님?
나 짝퉁 말고 찐으로 했는데?
네, 왜 이렇게 약해?
짝퉁이면 펭귄 모양도 달랐지.
네, 이거 왜 이렇게 금방 부셔져?
펭귄이 여러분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왜 더 짝퉁 같냐?
아니야, 이거 찐이라니까?
왜 이렇게 약해? 빨리 붙여야지 뭐해.
아니, 첫 판은 내가 깔았으니까 두 번째 판은 오빠가 깔으라고.
너 해?
그거는 다음 판에. 다음 판에 같이 깔을게요. 공정하게.
오래 걸리잖아?
원래 방송 오래 해야 되는데. 3전 2승제니까 빨리 끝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판 깔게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판 깔고 있어요. 첫 번째 판은 여기 망치 들고 있는 제 승리로 끝났고요. 두 번째 판 깔고 있어요. 지금 깔고 있는 사람이 졌습니다, 일단은.
왜? 그만.
<laughs> 알겠어. 판 깔아. 왜 손에다 해줘? 딱따구리?
응, 때린다.
응. 어. 오, 잘 깔았나?
응, 됐다.
응. 얘는 원래 남는 거.
응, 끝.
응, 다 했지?
응.
그럼 엎어야지 또.
나 먼저 하면 되나요?
오빠 먼저 했었으니까 나 먼저 해야지, 이제.
그래?
이제 나 먼저 할게.
응,
이번엔 제가 선턴할게요. 간만의 차이로 파란색이네요.
응.
네.
흰색.
하얀색. 일단 무난하게 시작되었고요. 저 또 파란색입니다.
아, 됐네요.
어, 뭐해?
파란색 됐잖아, 지금. 하얀색.
흰색,
오, 됐다. 저는 이거 건너뛰기 안 나오려나요? 아, 하얀색이네요.
음,
아,
흰색,
응. 일단 무난하게 흘러가고요. 어? 좀 넘어갔네요. 아, 잠깐만, 좀 치우고. 아무 색깔. 오, 뭐 나왔어?
파랑,
응. 어? 균형축이 좀 위험하지 않나? 다 내려가는데 지금? 아니네. 이제 여기서 파란색이 나왔고요.
흰색깔,
응. 아이, 네. 어? 또 그거네요.
차례 건너뛰기.
건너뛰기 할 때 덕담을 또 하셔야 인정이 됩니다. 아니면 덕담 안 하고 재굴리기. 선거 말고 다른 덕담 해야 돼, 이제.
음, 아, 잠깐 생각해 볼까?
나 왜 자꾸 덕담 타임이 안 나오지?
어, 음, 자,
<laughs> 생각 안 나면 그냥 재굴리기 해도 돼.
다들 올해 원하는 바 성취를 이루셨나요? 저는 이렇게 아내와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다들 자기가 원하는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아유, 이쁜 말 하네. 인정해줄게. 이거는 덕담 인정할 수밖에 없죠. 제가 여기 옆에 있으니까. 예, 그 장본인이니까요. 그리고 다들 원하시는 바 이루라고 하신 것도 덕담 맞고요. 아, 하얀색이네요. 와, 나 진짜 덕담 타임 죽어도 안 나오네.
너도 할 말 있구나? 빨리 그거 쳐야지.
잠깐만! 아니?
왜 도망가?
도망가는 거 있는데. 순간 죽을 뻔했네.
치던 거 끝내야지.
파란색.
파란색.
어?
아,
지금 중심축이 다 내려가 있는데 괜찮아? 어?
건드려보기.
응.
이거
지금 다 가라앉아 있는데 괜찮아?
불안하구만?
다이교부?
무섭구만?
응. 어?
오.
<laughs> 방금 흔들렸는데?
<laughs>
내가 이기면 2승이라 바로 끝나.
아! 아!
한 줄 만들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제가 이겨서 2승으로 바로 끝나버렸네요.
뭐 이렇게 약해?
제가 방송하는 것 중에 제일 짧은 방송인 것 같거든요, 거의. 이제 제가 이겼으니까 잠깐 치우고 이쪽으로 치워야 되나?
아,
원래 승자가 하려던 퍼포먼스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방에 불을 꺼줄게요. 이거 전원 좀.
음.
켰으면 말해.
응.
이제 게임 끝나면 보여주는 야옹이 조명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저희 짤방 진짜 짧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색깔 바꿔줘야지.
이거 누르면 바뀌어?
응.
진짜네. 조금 멀어야 보이죠, 이거? 바뀐 거. 와, 색깔이 바뀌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레머니를 해봤습니다. 이 고양이처럼 이 가정의 달 이후에도 이 모든 분들 이렇게 편안하게 있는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나 덕담 잘 못해.
<laughs> 뻘쭘 약이요?
어쨌든 이렇게 방종할게요. 아, 진짜 덕담이랑 안 맞나 봐. 그래서 안 나온 건가 봐.
예.
10분 방송 종료.
네.